육의 것으로는 우리가 뭐 아깝지가 않아요. 시간도 아깝지가 않고요. 다닐 때 다 다니고요. 할 거 다 하고요. 먹을 거 다 먹고요. 근데 주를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인색하냐고요. 그것은 합당한 삶의 방식이 아닌 겁니다. 그 영의 새판이 아닌 거예요. 시꺼매진 그 불판에 계속해서 구워 먹는 겁니다. 음식점에 가지고는 조금만 검은 거 묻어도 아, 이거 판 갈아주세요. 판 갈아주세요. 안 갈아주면 왜 이렇게 늦게 오냐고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만, 정작 우리 마음이 그렇게 더러워지고 지저분해지고 그림이 꺼있는 것은 인식도 못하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좀 바꿔라, 바꿔라 해도 귓등으로 듣는 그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합당치가 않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게 되면요, 하다못해 그 목사의 시각만 가지게 돼도 성도님들에게 바라보게 되면, 물론 저도 또 다를 바도 없고 오히려 더 못하면 못했지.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는 것, 그 영의 시각인 거죠. 영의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것은 우리가 수긍하지 않으시죠? 그건 기분이 나쁠 거니까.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보셔야 돼요. 내가 어떠한 사람인가? 이 한 주 동안 나는 무엇하며 살아왔는가? 내가 주 앞에 드려진 시간은 도대체 몇 퍼센트이고, 퍼센트가 중요한 건 아니겠습니다만, 내가 주 앞에 드려진 시간은 얼마이며, 내가 주를 위해 수고한 것은 무엇이고, 주께 드려진 마음은 어느 정도였는가? 여러분들, 이런 거 생각하지 않으면요, 정말 우리에게 남는 게 없을 겁니다. 한 달 동안 힘써 일하시고 어떤 급여를 받아서 이것저것 다 떼고 나면 남는 게 없잖아요, 사실. 그런 팍팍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 모습이 된다 그러면 참 슬픈 일일 것 같습니다. 아, 육신적인 것으로도 참 어려운데 영적으로도 빈곤하다? 더 이상 소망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좀 부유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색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드리길 힘쓰시고, 무엇을 드립니까? 우리 마음을 드리기 힘쓰시고, 우리 정성 드리길 좀 힘쓰시고, 예배를 드릴 때라도 하나님 앞에 은혜 받기 힘쓰시고, 하나님께 내게 건강 주셨을 때 뭐 사리며 들며 드리며 막 그렇게 마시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일에 좀 더 수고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한 번이라도 내가 더 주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이 합당한 것 아닐까요? 하나님 보셨을 때 판단은 우리 각자의 몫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각을 가지고 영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이 육의 잔재들, 육의 미혹들, 이 모든 것 우리가 경계하고요. 그런 걸 대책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주라고 하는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니까 이 한 주 동안에 엿새 동안에 힘써 수고하며 일할지라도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요. 그 경건함과 시간을 내는 거예요. 남는 것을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 것을 드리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는 거예요. 남은 끄트머리 그거 섬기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먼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첫 시간도 드리는 것이고 어떤 시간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시간 드리는 것이고요. 어떤 계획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시간 먼저 챙기는 거고요. 말씀 듣는 기회를 귀히 여기는 거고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그런 삶은 우리가 영의 새로운 구도로 영의 새 판을 짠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한 주 동안에 우리 마음 가운데 이미 시커멓게 글러있는 육의 모든 더러운 것들 다 버리고 이제 새 마음을 가지고 새 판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각으로서 하나님으로선 가능하며 하나님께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은 구원하실 수가 있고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우리 삶의 전체 구도를 생각하고 새 판으로 바꾸려면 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들마다 이제 우리 마음의 심령의 평안과 주를 위한 헌신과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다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 이제 모든 것이 다 가는 거니까 우리가 주를 위해서 얼마든지 포기되는 것 혹은 허비되는 것, 이거 우리가 아까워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가진 자들마다 자기 자신의 것을 버리되 아까워하지 않고 기꺼이 즐거운 마음으로 다 버렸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27절을 보게 되면 27절에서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지금의 한 부자 청년은 자신의 것을 잃어버리기 싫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랬는데 그때 이제 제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이때 이 제자들의 말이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죠. 본문에 나오는 이 부자 청년은 자신의 것을 버리기 싫어서 자신의 것을 아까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버리지 못했는데 제자들의 말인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왜 버렸을까요? 생각이 있으면 자기 걸 챙겨야지 왜 버리겠습니까?
자, 여기서 버렸다라고 하는 것은 주를 향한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내게 더 유익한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에 버린 거겠죠. 사람이 그렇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좋은 거면 절대 안 버리죠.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얻는다 그러면 충분히 버릴 수 있는 겁니다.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주를 위해서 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께 있는 큰 은총과 좋은 것을 발견한 사람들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이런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이 행하는 그런 것보다도, 그러니까 뭐 일사후퇴 중공군에 밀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밀려나는 거 말고, 우리가 좀 의지적으로, 선제적으로 내가 먼저 버리고, 내가 먼저 포기하고, 내가 먼저 내려놓고, 저 그런 면면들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이 그렇지 않죠. 끝까지 쥐어지고 있는 겁니다. 구두쇠 뭐냐. 근데 베드로는 말하기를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대. 어쩔 수 없이 버린 거 아닙니다. 베드로가 이거 고기잡이 하다가 배가 고장 나가지고 배가 뒤집혀가지고 더 이상 고기잡이를 할 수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따라간 거 아니고요. 그들에게 충분한 그런 기회가 있었지만 다 버려두고 따랐다는 겁니다. 누가 시킨 거 아니지만 의지적으로 버린 거잖아요. 근데 그럼 동일한 질문을 우리 가운데 던지는 겁니다. 나는 과연 무엇까지 버릴 수 있는가? 나는 과연 어디까지 내려놓을 수 있는가? 자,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부자 청년과도 같이 근심하면 그나마 다행이죠. 근심하지도 않고 당연히 안 할 줄 알고 당연한 것으로 알고 그런 마음은 버려야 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대. 자, 모든 것까지는 아니라도요. 우리가 주를 위하여서 버릴 줄 아는 것, 이것은 우리 신앙 가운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버리셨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그 뜻을 순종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기도 하지만 또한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게 있는 것을 다 내가 버린다 그래. 버린다. 누가 뺏는 거 아니라, 뺏는 게 아니라는 얘기는 어쩔 수 없어서 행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아버지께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스스로 버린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우리 18절 말씀에서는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스스로 버린다 했을 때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기울어지지 않으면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버린다라고 말 못하는 겁니다. 버리는 것이 언제 가능할까? 버리는 것이 가능한 이유는 딱 계산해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저것이 더 좋아 보인다. 그러면 버릴 수가 있고요. 그런데 반대로 내가 가진 것이 더 좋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릴 수 있는 경우, 내가 더 좋은 걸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버릴까? 그것은 사랑할 때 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할 때 버릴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이거 내려놓기 참 아까운 것, 여기 계신 성도님들 대부분 다 자녀들이 계시니까 아들, 딸, 손자, 손녀들 위해서는 뭐 내 거 내려놓는 거 아깝지 않으시잖아요. 없어서 못 주는 거지 뭐 아까워서 못 주는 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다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결국 우리가 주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허비하고 우리 시간을 내리고 우리의 물질을 드리고 우리의 몸을 들여서 주를 위해 헌신하고, 이 모든 것은 이러한 믿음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의 상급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기 때문에도 가능하고요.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능한 겁니다. 반대의 경우는 둘 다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도 모르겠고 하나님도 사랑하는 거 아니고 그냥 내가 이용해 먹는 거지, 뭐 다 그런 거지 뭐 하나님 이용해 먹는 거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경우 주를 위해서 헌신 못해요. 안 좋은 말 못 듣습니다. 속상해서. 내가 이겨먹어야 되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거 시간 아까워요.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는 어떻게 주를 사랑한다 말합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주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를 위해서 모든 걸 다 내려놓으신 것처럼 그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를 섬기되 하나님께 항상 소망을 두고요. 우리의 모든 선택 가운데 내가 주를 위하여 스스로 버릴 줄 알고 포기할 줄 알고 내려놓을 줄 알고, 어떻게 좋은 말만 듣겠어요? 안 좋은 말이라도 내가 마땅히 받아야 될 좋은 평판, 그거 내려놓는 겁니다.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대우, 그거 내려놓는 거예요. 나를 그렇게 대접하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께서도 인내하고 참으셨잖아요.
예수님께서 참으셨는데 우리가 못 참을 것 없고요. 예수님께서도 다 인내하셨는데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거 없습니다. 주를 위하여서 버릴 수 있는 것, 이것이 또한 우리 가운데 영의 새로운 판을 만들어가는 것이고, 버린다라고 하는 것은 또 하나의 선택인데 우리가 적극적으로 주의 이름을 위해서 선택할 것도 우리 가운데 요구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19장 29절 말씀에서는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자, 여기도 이제 버리는 것을 말하고 있지만 그 목적은 내 이름을 위하여니까 주를 선택한 겁니다. 주를 선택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형제보다도 부모 자식보다도 집이나 전토보다도 주를 더 귀히 여겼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리 우리가 주를 위해 행한다지만 어떻게 형제를 버리냐? 어떻게 부모를 버리며 어떻게 자식을 버립니까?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요. 이것은 뭐 버린다라고 하는 게 아예 연을 끊고 그렇게 살아라 뭐 그런 의미가 아니겠죠. 당연히 하나님 말씀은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는데 뭐 그걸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자, 이 말인즉슨 내 이름을 위하여 버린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없는 것과 같이 살라 그런 얘기입니다. 없는 것처럼 살라. 집이나 전토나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그거 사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거 더 큰 집, 더 큰 전토, 더 가치가 올라가고 그런 거 추구하는 거죠. 그런데 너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고 그런 것은 마치 없는 것처럼 여겨라. 부모나 형제나 모든 자녀나 없는 것처럼 여기라고 하는 것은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위하여 행하는 일에 걸림이 되지 않고 방해가 되지 않게 하라. 우리 부모님들 가운데도요, 자식들 때문에 믿음 생활, 예배 생활 지장받는 경우도 있죠. 아, 자식들 때문에 내 자식 챙겨야 된다고. 아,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게 버리라는 게. 부모도 마찬가지로, 아, 부모님 섬겨야 되기 때문에 못합니까? 못합니다. 물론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주의 이름을 선택해야 될 그 시점에도 육신의 걸 따라가는 거 합당치 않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손을 안 쓰면 죽냐? 안 죽어요. 더 잘 삽니다. 더 잘 산다는 것보다도 내가 손을 미치지 못해도요, 아, 내가 밥 안 챙겨줘도 먹고 살아요. 아마 한 끼 못 먹는다고 죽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런 마인드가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주를 위하여 부모나 자식마저도 우리가 마땅히 돌아보고 섬길 일이라도 주의 이름을 선택해야 될 시점에는 하나님의 것을 택하셔야 되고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인 겁니다. 만일 여기에 동의가 안 된다 그러면 이건 이제 하나님 앞에 따지시면 돼요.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럼 그 믿음에는 말할 수 없겠죠. 이제 예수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집도 형제도 자매도 부모나 자식도 전토까지라도 없는 것처럼 여기고 버리며 사는 자들, 그것에 구애받지 않고 주를 위해 충성하는 자들, 그들은 여러 배를 받고 영생을 상속하리라 했으므로 이러한 마음을 지닌 자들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우리의 모든 선택 가운데 주를 위하여 택하기도 하시고 주를 위하여 버리기도 하시고요. 이러한 영의 새 판을 가지고 이 한 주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시니 모든 더럽고 그름난 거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망으로 이 한 주 동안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은 변함이 없는데 우린 여러 가지 조건과 상황과 여러 가지 핑계와 우리 모든 이유를 들어서 어찌하든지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려 하며 가까이 나아가기를 꺼려하며 육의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며 전토며 부모며 자녀까지라도 버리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는데, 우리는 이 땅의 것을 위해서 주의 이름을 버리는 이 어리석음 가운데 있사오니 이제 우리 믿음을 더욱 새롭게 하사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서 밝은 마음 주시고 일평생 동안 주를 찬양하며 주를 섬기며 주의 일을 하다가 하나 이르렀을 때 풍성함을 가지고 주 앞 이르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450장 450 통일 찬송 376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이 멸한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죄악고 무엇냐 이 수고한 말하여도 헛된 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몸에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소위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네, 발의 등이 되시고 길의 빛이 되신 하나님, 네, 범사에 감사, 주 예수 그리스도 감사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범사에 감사합니다. 때를 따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아끼시고 돌아보시며 우리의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책임지신다고 약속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보아 주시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 오늘도 주 앞에 감사로 드리는, 믿음으로 드리는 모든 예물들을 주께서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으며 우리 모든 성도들 각 개인마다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사 또한 개인의 가정을 세워나가며 하나님의 주를 위하여 더욱 힘쓸 수 있는 복된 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토요 전도 우리 공식적으로 우리 7, 8월은 더워서 안 하니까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남았는데 힘써서 참석을 하시고 협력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금주 토요일 우리 김준용 황정란 입사님 장녀 최연양 결혼식이 있습니다. 오후 5시고요. 장소는 주보에 기록된 대로 있습니다. 출발 시간은 오후 3시 40분 교회 출발하겠습니다. 토요일 교통 상황 좀 감안해서 좀 일찍 도착할 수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참여하실 분들 시간 맞추시고 또 개별적 가실 분들은 일정에 맞춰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오늘 오후 1시 30분에 우리 전도회장 모임을 갖겠습니다. 회장님들은 참석해 주시고요. 또 환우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김용익 집사님의 아들 우리 김한찬 성도님 오셨고 아이들 건희와 규리도 같이 왔는데요. 다 나가시면서 같이 인사 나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서시겠습니다. 우리 찬송 3장.
성부 성자 성령 찬송과 영광 돌려보내세. 태초로 지금까지 또 영원토록 성삼위께 영광 영광.
우리의 구원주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모든 것이 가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케 하심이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 안에 살아가길 원하는 주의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